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코인은 무비블록 코인 되겠습니다. 무이 블록 코인, 밑바닥부터 계속 다져오다가 드디어 이제 8원까지 다가왔거든요. 무려 40% 초급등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4원에서 순식간에 8원까지 자, 어떤 코인인가 어떤 추세였는지 차트 분석 제대로 해보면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 분석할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자, 큰 틀에서 큰 틀에서 작은 틀로 가셔야 돼요. 자, 월봉 차트, 그리고 주봉 차트, 그리고 일봉, 일봉에서 시간봉, 4시간봉, 1시간, 30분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들어가시다 보면 기본적인 큰 추세의 방향성, 그 단기적인 눌림 묶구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 부분들 말씀드려볼게요. 자, 우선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밑바닥권을 너무나 잘 잡아주고 있었어요. 자, 한번 잡아주고, 두번 잡아주고, 그리고 살짝 위에 매물 대소 한번 해준 다음에 다시 세번 잡아주고, 자세하게 보시면 이렇게 하방 추세, 하방 추세를 기간 조정으로 깨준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밑으로 빠지지 않는다. 자, 요 라인 때는 세력의 구간이다라고 하는 거죠. 2원에서 5원 사이까지 물량 매집이 굉장히 잘 되어 있었어요. 그러고 있다가 저점 월주는 요. 포인트. 요 포인트에서 이번 달 드디어 시세를 폭발해 줬다. 이거죠. 중요한 건 무엇이냐? 자, 추세가 시작됐다. 추세가 시작됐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하지만 여기는 매물대가 조금 보이거든요. 한번 어떻게 진행될지 자, 주봉 차트 같이 보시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시죠? 자, 상장한 이래 상장한 이래 비트코인 호황기 때 어마어마하게 올랐으면 무려 50원까지 자, 2원, 3원짜리가 50원까지 올랐으니까 거의 20배, 30배까지도 간 거죠. 그래 어마어마하게 올랐다가 밑으로 쭉 빠져 가지고 지금 4원대, 3원에서 4원대 계속 유지해주고 있었는데 드디어 8원까지 돌파했다는 거죠. 8원까지 돌파했다는 것, 즉, 즉, 지금 현재 알트코인에서는 더블의 법칙이 지금 굉장히 유효하거든요. 한번 시세를 준그 가격대에 더블을 다시 한번 가준다. 자, 그런 예시인데, 자, 그게 무슨 말이야? 라고 보신다면 우리가 특히 단기매매, 스윙함에 있어서는 최근에 트렌드를 많이 보셔야 될 텐데요. 장기투자하시는 분들도 그런 휩소를 충분히 아셔야 내가 쉽사리 작은 파동에 흘리지 않는다는 거죠. 자, 보시면 최근에 가스코인을 보시면 조금 더 유달리 많이 아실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7,000원대 11,000원대 제가 이때부터 말씀드렸는데 추세 계속되고 있고 눌림목구간까지 전부 싹다 잡아드렸어요 결국은 더블이었단 말이죠 그렇다면 요거 더블 이상 무조건 간다 라고 말씀드렸고 결국은 2만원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2만원에 또 더블 4만원까지 간 것이고요 자그 말은 즉슨 무엇이다? 이제 시작됐다. 이제 시작됐고 이제 4원에서 8원, 8원에서 다시 한번 16원까지 물론 매물 대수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여기를 어떤 식으로 뚫어줄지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추세가 시작됐기 때문에 지켜보자는 거죠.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된다고 하면 돈을 안벌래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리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됐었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일봉 차트 보시면 사실 엊그제부터 계속 시세를 줬죠? 자, 이러한 구간들, 5원대를 거래량과 함께 돌파해 줬어요. 돌파해 주고 잘 늘려주고 있었다. 잘 늘려주고 있었는데 이런 윗꼬리를 잡아먹는, 거리랑 터진 양봉이 나오게 되면, 자, 1번 하단 박스권 그리고 2단, 2번 상단 박스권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상단 박스권이 얼마에 만들어지냐에 따라서 또 다시 먹을 구간 먹을 폭 생긴다는 건데요. 4, 5원 에 굉장히 많은 매물대를 뚫어주는 추세가 시작됐다. 더군다나, 위쪽에서 다시 한번 물량 매집한 다면 추가적인 추세 시작됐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매스타점 눌림목구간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4시간봉 보시면 좀더 확실하게 보실 수가 있죠. 아까는 큰 틀에서 봤을 때는 5위선이 지지정인 줄 알았는데, 자, 윗꼬리를 한번 7원까지 터뜨려줬단 말이죠. 그렇다면, 요 6원에서 7원 사이, 특히나 양봉 실린 요 매집봉, 요 매집봉 윗꼬리를 길게 뚫어주는 강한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 나온다면, 새로운 추가 돌파 이어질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역시나 추가 돌파 이어지면서 지금 4회선 타고 추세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밑에도 보유하신 분들은 지금은 매도 타이밍이 아니에요. 하지만 요 추세 한번 깨지고 나서 재반등 줄때 던지시든가 아니면 그 다음 추세까지 한번 눌림 잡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미 추세를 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먹을 구간 신규 진입자 입장에서는 추경 매수보다는 눌림목만 잘 잡아준다면 계속해서 먹을 구간 추가적으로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기존 보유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금 30일선 큰 틀에서도 지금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자 무이블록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우리가 그 구간만 잘 노린다면 어마어마한 시세에 잘 가져갈 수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차트상으로 전부 다 말씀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잘 모르겠다. 확실하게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면 좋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세력의 평단과 매진력을 바탕으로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 가지고 문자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 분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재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 0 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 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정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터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 t f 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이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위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